그렇지만 또 해보지 않은 역할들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저는 액션이나 로코를 꼭 해보고 싶어요.
어. 아, 기대되네요.
제 안에 있는 러블리함을 다 끌어모아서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드릴게요. 또래 배우들에 비해서 뭐 이때까지 영화나 드라마 등에서 여러 가지 그 연기 활동을 계속 쉬지 않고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. 또 캐릭터도 다양하게 도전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또 배우로서 도전하고 싶은 캐릭터나 역할이나 뭐 장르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네.
제가 지금까지 조금 평범하지 않은 <laughs> 뭔가 다양한 장르와 역할들을 많이 했었는데 <laughs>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장르고 또 앞으로도 계속 다시 해보고 싶은 역들이고 그렇지만 또 해보지 않은 역할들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저는 액션이나 로코를 꼭 해보고 싶어요.
많이 어필이 됐죠, 그런 게. 예. 어. 아, 기대되네요.
제 안에 있는 러블리함을 다 끌어모아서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, 로코나 액션은 또 어떤 여전사 같은?
그거까지는 생각을 사실 자세히 안 해봤는데 뭔가 이렇게 탁 여자 마동석?
네네. 여자 마동석.
<laughs> 라블리. <laughs>
그래요. 앞으로 하고 싶은 역할이 훨씬 더 많을 테고 도전하고 싶은 것들도 훨씬 더 무궁무진하실 것 같아요. 하나씩 하나씩 저희도 지켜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